자메이카, 가봉, 우간다, 콩고, 루마니아, 이라크, 엘살바도르, 키르기스탄, 볼리비아, 도미니카 공화국 여기에서 전부 다 부정투표가 적발이 됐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만든 기계를 수출을 했더니 다 부정투표가 나왔어요, 여기에. 그러면 우리나라는 부정투표가 당연한 거 아닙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이 빨갱이들 가는 길에는 여러분 대한민국 이미지 망신시키죠. 이 철저한 기계를 이렇게 싸구려로 팔아가지고 속여버렸으니까 얼마나 쪽이 팔립니까, 여러분?
맞습니다.
선관위 저것들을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.
찢어불자.
세상에 사무총장 아들이 세자라고 저것끼리 위계질서 만들어 쳐놓고 가족기업 만들어갖고 부정선거에서 우리 투표 도둑질해갖고 선거를 조작을 해버렸으니까 우리.